뭐? 키캡 하나가 십
안 돼.
계속 이런 댓글이 올라오면 마음의 상처가 돼. 진성 키보드 덕후라면 하나씩은 가지고 있다는 아티산 키캡. 저렴하겐 이삼만 원대부터 비싸게는 십만 원대까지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대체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바로 작가님들의 아이덴티티와 정성이 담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수제 키캡이기 때문이죠. 내가 정말 사랑하고 애정하는 특별한 덕질 대상에 아무거나 껴주거나 장착하기 싫은 마음, 덕후분들이라면 공감하시죠? 이 아티산 키캡은 키보드를 사랑하고 애정하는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수제 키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애정하는 키보드에 가장 특별한 키캡을 껴주고 싶은 건 당연한 마음 아닐까요?
짜라란. 어머,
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키캡은 뭐지? 뭐? 키키와와 샌던아트가 콜라보한 새로운 아티산 키캡이라고? 게다가 아티산 키캡 구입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할인된 가격으로 나왔다고? 직접 샌던아트 작업실을 방문해서 제작 환경도 살펴보고 디자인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 끝에 키키플레이스의 첫 아티산 키캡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네이버에 키키와를 검색해주세요.